네, 오늘 여러 매체들이 <clears throat> 아, 보도한 내용이 있는데요. 아, 저 취재편의점 장윤선 기자입니다. <laughs> 예, 그 체코 원전 수출과 관련해서 사실상 좀 국민들이 납득하기 어려운 수준의 규모의 이제 계약이 있었는데 이후에 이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가 이것을 어떻게 이어갈 것인지, 이 사업을 계속해 나갈 것인지 아니면 뭐 중단 등까지도 계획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, 네. 네, 사실상 오늘 오전 회의에서 나름의 좀 심도 깊은 논의는 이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수력원자력 그리고 한국전력공사 및 웨스팅하우스가 타협 협정서에 대한 언론 보도 말씀하시는 거 맞으시죠? 네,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산업부가 좀 체코 원전 수출에 대해서 국민들의 의구심을 좀 해소할 수 있도록 보도 내용을 포함해서 좀 진상 파악은 좀 보고해라라고 이제 비서실장이 따로 지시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공공기관입니다. 한전과 원, 그 한수원이. 그래서 이 웨스팅하우스 간의 이게 계약 과정에서 협상하고 계약 체결 과정에서 그 법이나 규정이 다 근거가 있는 것인지 첫 번째, 두 번째는 원칙하고 절차가 다 준수되었는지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, 조사해라라고 이렇게 비서실장 지시로 이제 오전 회의에서 일일 그 점검 회의에서 결정이 됐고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지시사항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크게 이제 두 가지 정도가 이제 지시사항이 있었다 보면 됩니다. 이제 체코 원전 수출에 대해서 국민들의 의구심을 해소할 수 있도록 하라. 두 번째는 협상과 계약 체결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잘 이루어졌느냐. 두 번째는 그 절차가 잘 준수가 됐느냐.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. 음.